그럼 대표님은 좀 언제 돈을 많이 쓰시고 가장 많이 소비하는 곳은 어떤 곳이세요?
가장 많이 소비하는 게 별로 없네요. 우리 아이들 먹을 때 장 보는 거.
부자들의 어떤 특징 이런 게 있을까요?
진짜 찐부자들의 특징은 너무 화려하지 않았다는 거, 수수한 거. 그리고 대신 뭔가에 일이 있거나 뭔가 모임, 진짜 중요한 자리가 있으면 멋지게 꾸미고 가요. 그럴 때 멋지게 꾸미는 거지.
그러면 대표님이 최근에 좀 구매한 명품이 있을까요?
아, 최근에 구매한 게 있어요.
대표님, 자산이 한 이백억 넘으시잖아요.
몰라요, 얼마 했는지.
아니, 근데 그 비싼 옷이나 물건 같은 걸 좀 잘 안 사시는 것 같아요.
<laughs> 그런가? 아, 저 이런 게 전부예요.
예.
아니, 사실 명품 있어요. 있는데 쓸 일이 없어요. 잘 안 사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또 뭐 언제든지 살 수 있는 거잖아요.
근데 부자들은 좀 돈을 많이 쓸 것 같은데 대표님은 좀 안 그러신 것 같아서.
그러게요. 사실 저희 동네에 나오면 여기 명품거리예요. 루이비통, 몽클레어, 뭐 구찌 이렇게 쭉 있는데 그다지 뭐 그렇게 제가 좋아하는 편이 아니어서 그런지 매일 아침 운동은 하거든요. <laughs> 잘 안 들어가게 돼요.
요즘에 명품이나 막 좋은 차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은 막 찐부자만 사는 게 아니라 보통 사람들도 많이 사거든요. 근데 대표님은 좀 그런데 욕심이 좀 없으세요?
아, 네네. 아, 저 차 좋은 거 타요. 아, 명품도 가방이 있는데 사실 막 올이 나갔더라고요. 너무 안 들어서. 그래서 별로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냥 동네에서는 편안하게 하고 다니는 편이에요.
명품 쇼핑 같은 거는 한 일 년에 몇 번 정도 하세요?
일 년에 한 세네 번은 하지 않을까요? 그래도 구경은 가요, 제가.
<laughs> 네네.
근데 뭐, 아, 그렇게 막 필요하진 않네요.
제가 실제로는 부자들을 많이 본 적은 없거든요. 근데 에스엔에스나 이런 데서 보면 부자들이 막 명품이고 외제차고 막 자랑 많이 하거든요. 대표님은 좀 그런 거 안 하세요?
뭐 언제든지 살 수 있는데 뭐 굳이 자랑을 왜 해요? 그리고 그냥 편안하게 이런 게 너무 좋아요. 지금 봐보세요. 저 슬리퍼 그냥 동네잖아요, 지금. <laughs> 저희 집 바로 뒤에요. 건물 바로 뒤고.
예.
그냥 편안하게 늘 이렇게 다녀요.
골프 같은 건 안 치세요?
아, 골프가요? 제가 제주도에 살았어서 골프 치냐고 너무 많이 물어보시는데 골프를 칠 시간이 없어서 골프 안 치고요. 아, 시간이 아깝더라고요. 그 시간에 그냥 자기 개발하고 돈 벌고 그냥 그게 더 재밌어요. 이 돈의 액수를 떠나서 그냥 뭐라도 생산적인 일을 하는 거를 너무너무 재밌어요.
그러면 좀 에스엔에스에서 명품이나 외제차나 이런 거 자랑하는 거에 대해서는 대표님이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드는지.
아, 사실 그분이 능력이 되시고 충분히 가능하시다면은 저는 뭐 다 좋고요. 이게 아니라면은 조금 말리고 싶어요. 예, 왜냐면 사실 그 돈이면은 그 돈 모아서 건물 사는 게 낫지 않겠어요? 부동산 재투자하고 또 돈이 돈을 낳는데 왜 저렇게 골프 치고 이게 본인의 능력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외제차를 타고 하는 거는 그건 정말 아니라고 생각해요.
네.
그건 정말 좀 바보 같은 짓 아닌가? <laughs>
그 대표님은 외적인 거로 드러나기보다는 내실에 대한 부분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어떤 좀 대표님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, 있으신지.
아, 우선은 본인의 내적인 부분과 그리고 내가 명품이 되면 돼요. 내 스스로가. 사람이 명품이고 저는 사람들이 저를 찾아오게끔 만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꼭 필요하지 않는 이상 저는 잘 안 하는 편이에요.
그럼 대표님은 좀 언제 돈을 많이 쓰시고 가장 많이 소비하는 곳은 어떤 곳이세요?
가장 많이 소비하는 게 별로 없네요. 우리 아이들 먹을 때 장 보는 거, 그게 가장 큰 소비인 것 같아요. 사실 저희 아이들은 사교육을 안 하거든요.
네.
잘 먹어요. 그거와 저한테 투자를 많이 하는 거는 문구류 좀 사고, 요즘 좀 최근에 좀 돈 썼던 거는 프린터 잉크 있죠. <laughs> 비싸더라고요.
네.
<laughs> 그 잉크 이런 거 사고 뭐 그 정도?
그러면 자산을 늘리는 데 비용을 많이 투자하신다는 말씀이신 거예요?
아, 그, 그렇죠. 자산은 기본으로 늘려야 되니까 사실 이 돈이라는 게요, 돈 놓고 돈을 벌게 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자산 늘리는 거가 최고의 즐거움인 것 같아요.
어. 그 요즘에 뭐 명품으로 막 재테크도 하고 그런 세상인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세요?
아, 진짜 반대예요. 진짜 저 명품 모르겠어요. 그 재테크가 예를 들어 내가 시계를 일억짜리를 샀는데 일억 오천 됐다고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 주변에 있으세요.
그렇죠.
안 팔잖아요. 현금으로 제가 그분이 그걸 팔아서 이제 일억 오천에서 오천만 원 벌었으면 인정해 주겠는데요.
음.
그게 그렇게 파신 분을 본 적이 없어요. 왜 모으는지 잘 모르겠어요.
아.
<laughs> 제가, 제가 지금 명품에 지식이 많지 않아서 그런 건지 몰라요. 지금 오해하지 마세요.
네. 아, 그러면 대표님이 최근에 좀 구매한 명품이 있을까요?
아, 최근에 구매한 게 있어요. 루이비통 가방을 하나 샀어요. 저도 사기는 사요. 근데 너무 제가 항상 스터디하고 강의를 막 하는 선생님으로서 막 다니는데 이런 가방만 들고 다니니까 이제 보이세요?
네.
이거 다이소 가방? 아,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진짜 중요하고 좀 뭐 개업식이나 오픈식 같은데 이제 코로나 끝나고 좀 다닐 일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예전에 가방을 꺼냈는데 막 올이 풀려 있어요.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하나 구입을 했죠.
음.
그러니까 꼭 필요한 거는 사는 편이에요.
근데 부자가 아닌 사람들이 사실 명품의 소비를 많이 하잖아요. 좀 그런 부분은 좀 어떤 심리라고 보시는 거예요?
마음이 허해서, 그리고 되게 막 많은 분들을 부러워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
네.
그런 걸로 채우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. 내가 더 잘 산다고 과시를 하고 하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사실상 그거를 뛰어넘으셔야 부자가 될 수 있어요.
아, 네.
그런 건 그렇게 중요치 않아요.
그럼 그걸 어떻게 좀 뛰어넘어야 할까요?
본인의 내실을 다지고 자기 개발을 하고 돈도 좀 많이 벌고 투자를 잘하고 나의 자산이 늘어나서 언제든지 이 명품이나 이런 것들을 살 수 있는 지경이 되면은요, 그런 허세가 싹 빠져요.
음.
그리고 제가 사실 청담동에 이사를 와서 한 오, 육 개월 살았거든요. 진짜 부자는 너무나 수수했습니다. 뭐 느낌도 없어요. 그냥 편안하게 슬리퍼 신고 다니시고요. 이 동네에서 예쁘게 꾸미고 명품하고 너무 삐까번쩍하게 오신 분은 외지에서 청담동 놀러 오신 분. 네, 꾸미고 오시는 거예요. 내가 가진 모든 최고의 명품 다 하고 딱 보이더라고요.
예. 부자들의 어떤 특징 이런 게 있을까요?
진짜 찐부자들의 특징은 너무 화려하지 않았다는 거, 수수한 거, 그리고 대신 뭔가에 일이 있거나 뭔가 모임, 진짜 중요한 자리가 있으면 멋지게 꾸미고 가요.
예.
그럴 때 멋지게 꾸미는 거지 평상시에는 좀 많이 힘을 빼고 수수하게 다니시는 모습이었어요.
그러면 딱 지나가다 보면 진짜 부자인지 아닌지 절대 모르겠네요.
몰라요. 진짜 모르고, 제가 이번에 지나가다가 바로 우리 뒷건물 아주머니하고 우연하게 대화를 나눴는데 진짜 해도 해도 심하게 저희 시골에 있는 우리 그 마늘밭 주인 아줌마랑 너무 닮으신 거야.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랐더니 너무나 큰 건물주 주인이에요.
어. 네네.
깜짝 놀랐어요. 찐부자는 청담동에서 시골틱하다? <laughs>
그럼 뭔가 물질적인 부자를 꿈꾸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?
그 허한 마음을 다른 걸로 채우셨으면 좋겠어요.
음.
하나도 멋지지 않아요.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정말 죄송한데 <laughs> 차라리 그 돈 있으면은 나의 외모나 어, 잘 운동을 좀 해가지고 몸매나 이런 거를 좀 꾸미셨으면 좋겠고요. 너무 많은 명품, 명품 하나 두 개는 다 괜찮거든. 사실 좋아요. 뭐 신발도 하나씩 있으면 너무나 만족하고 좋은데 그 이외에 너무 대출을 하고 막 무리하게 카드를 긁어가면서 하는 그런 허세 있는 명품이라던가 골프 웨어를 입고 막 골프를 치는 이런 막 인증샷 남기고 하는 것들이 보면 좀 안쓰러울 때가 있어서 너무 그런데 중요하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안타까운 마음이 좀 들을 때가 있어요, 사실. <laughs> 제가 이상한 건가요?
사람마다 취향의 차이는 있기 때문에.
네, 그럼요.
예.